안녕하세요. 조은하우스의 제시카입니다. 오늘은 용인 기흥구 하갈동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바로 이렇게 청명산을 끼고 있어서 전망이랑 개방감이 굉장히 우수하고요. 그리고 집에는 예쁜 중정도 있고 넓은 구조의 인테리어가 뛰어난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여기는 지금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은데요. 차량 5분에 10분이면 일반 편의시설이 다 위치하고 있고요. 차량 2분이면 버스 정류장 이용할 수 있고 5분이면 지하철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1km만 가시면은 청명 IC가 있어서 영동고속도로 타고 수도권으로 이동하기도 굉장히 수월하시고요. 차량 5분이면 초중고로 다 이용할 수 있어서 위치적으로는 뛰어난 것 같아요. 여기는 총 130세대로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현재는 17세대가 조성이 되어 있고 지금은 다 입주하고 살고 계시고 지금 딱 2세대 남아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보실 세대는 11억 5천에 나와 있는 집을 살펴보실 겁니다. 여기는 총 대지가 90평을 사용하고요. 도로 포함해서 실내 건축 연면적을 60평을 사용을 해요. 그리고 기반시설을 LPG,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집 같이 살펴보러 가실게요. 여기 단지 도로인데요. 도로 보시면 한 6m 정도 나와서 이렇게 통행하기에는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요. 포장도 잘 해드렸습니다. 외관 보시게 되면 롱 브릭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1층, 2층, 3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튼튼하게 마감을 해뒀어요. 여기 주차 공간 보시게 되면 먼저 오버헤드 셔터 설치해 드릴 거고요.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여기는 굉장히 깊어서 차량 무리 없이 4대 편안하게 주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쪽에 콘센트 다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스위치랑 옆에 수도도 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차량 또 이렇게 더울 때 시원하게 세차하셔야 되잖아요. 걱정 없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차하시고 나서 바로 우리 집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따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앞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디지털 도어락을 설치해서 안정성을 신경을 썼어요. 이 공간 통해서 우리 1층으로 가실 수 있는데 저희는 대문을 통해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집 대문도 되게 튼튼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일부 포치를 냈기 때문에 문비 몰아치는 걸 약간 방지해 줄 것 같습니다. 외부 계단 보시면은 튼튼하게 화강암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계단 보시면 여기 옆편에 화단 조성을 또 해놨고요. 올라오시면 이렇게 개방감 있고 멋진 숲 조망을 보실 수 있는 마당 공간이고요. 일부 화단과 잔디마당, 데크로 이루어져 있어요. 먼저 안쪽에 이런 소나무 식재되어 있고 조명까지 되어 있어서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또 이런 녹지가 되어 있는 잔디마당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강화유리 펜스로 다 마감이 되어 있어서 더 이렇게 확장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안쪽에 약간 특별하게 디자인 해주셨는데요. 약간 자갈로 채워놓고 안쪽에 수도가 있는데 위에 또 있어요. 좀 특별하게 디자인 해두신 것 같습니다. 조적으로 시공된 멋진 수도 공간 보실 수가 있고요. 위에는 이런 데크로 활용도를 높였어요. 바로 거실에서 이 화단을 이용할 수 있게, 데크를 이용할 수 있게 편의성을 줬고요. 위에다가 어닝을 설치하신다고 하면 야외 가구 놓고 마당을 훨씬 더 활용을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에 본 벽등도 벽절에 나 있고 콘센트 나와 있고요. 외부는 적색의 롱 브릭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웅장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이제 현관 입구를 살펴볼게요. 현관 입구 보게 되시면 우리 대형의 우리 현관문을 보실 수가 있고요. 방화도어락이 두껍게 설치되어 있어요. 위에도 포치도 잘 나 있어서 여기는 눈비 몰아치는 거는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넓은 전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고 다 도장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게 되시면 4칸의 신발 수납장인데 굉장히 높기 때문에 신발 수납하시는 데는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아래에도 띄움시공 해놔서 편한 신발 놓고 사용하시고요. 여기는 또 센스 있게 이렇게 팬트리장을 마련되어 있어요. 우리 전원주택 살면은 이런 짐 같은 거 넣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쏙쏙 넣으셔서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보시게 되면 여기도 전실인데요. 좀 더 수납장이 필요하시다면 수납장을 하셔야 되고, 아니면 지금 이렇게 디자인을 크기를 변경을 줘서 타일을 배치를 했고 위에 포인트 조명까지 있어서 뭐 액자나 이렇게 화분 두신다고 하면 우리 입구가 더 화사하고 예쁠 것 같아요. 여기는 동선이 조금 특별하게 신경을 쓰신 게 바로 옆에 입구에 이런 화장실을 배치를 했어요. 변기랑 세면대 이런 거울장이 들어있어서 게스트 화장실이 있어서 이런 편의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널찍하게 마련해 놔서 어떤 물건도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총 1층 같은 경우에는 35평을 사용하고요. 이런 거실, 주방과 일체형과 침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먼저 거실 공간 같이 보실 건데요. 굉장히 널찍하고 앞에도 개방감이 굉장히 우수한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이 공간에 있으면 이렇게 숲도 보실 수 있고 시원한 전망을 보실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먼저 소재를 보시게 되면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다 도장 시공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해요. 위에 보시면은 우리 집부등과 간접 조명이 들어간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에어컨 <laughs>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창호 보시게 되면 굉장히 크게 전창을 시공해서 우리 마당 공간이 시원하게 보실 수 있고, 고급 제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단열과 외풍 걱정이 없습니다. 거기다가 이 커튼도 정동 커튼을 사용을 했어요. 편하게 버튼만 딱 누르시면 됩니다. 이 공간 보시게 되면은 아트 월 같은 경우에 굉장히 넓기 때문에 지금처럼 대형 TV 딱 거시고 편안하게 이용하셔도 되고요. 위에도 밑에 선반을 두셔도 무관하겠습니다. 맞은편 공간에도 지금처럼 이렇게 소파를 두시거나 4인용, 5인용 배치에도 공간이 여유로워요. 다음은 이제 주방 공간 살펴보실 건데요. 정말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게끔 시원하게 주방이 나왔어요. 먼저 여기 다이닝 공간 보게 되시면 지금처럼 4인용 배치하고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게 잘 나와 있고요. 이제 그 앞에 아일랜드를 살펴보실 건데요. 여기 굉장히 넓고 길어요. 그리고 조리하시기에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또 일부 수납하시라고 아래에 이렇게 수납장도 넣어드렸습니다. 이제 안쪽 공간을 같이 보실게요. 여기 보게 되시면 11자 형태로 굉장히 공간도 여유롭게 잘 나와 있어요. 제 옆에는 이렇게 냉장고 한 대 넣을 수 있게 더 섬세하게 신경을 쓰신 것 같고요. 주방도 굉장히 깔끔한데요. 먼저 이렇게 조리대 공간 보게 되시면 넓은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그 옆에 우리 디오스 제품의 3구 인덕션, 후드까지 프랑케 제품을 후드를 넣어놨어요. 그리고 고급 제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도 수납장이 빽빽하게 들어가 있고 위에도 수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수납은 걱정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우리 아일랜드 장 살펴보게 되시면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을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싱크볼이 이렇게 넓게 더 들어가기 때문에 두 분이서 이렇게 요리하시거나 주방 사용하실 때 동선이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밑에 LG 제품의 식기세척기 보실 수 있습니다. 뒤편 공간 보게 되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장이 잘 짜져 있어서 아래에 밥솥 레일장, 강파 오븐 자리 있고요. 우리 요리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까지 해서 냉장고 총 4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주방에 또 정리할 때 고민 많이 되시잖아요. 어떻게 넣을지 고민하시는데 넉넉하게 망장 들어가 있어서 한눈에 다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 섬세하게 신경 쓰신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 안쪽에는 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포켓도어를 해서 공간 활용을 했어요. 이 안쪽 공간도 굉장히 섬세하게 신경을 쓰셨는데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고 공간이 고도 높고 이 안쪽에도 공간이 있어서 선반에 놓으셔도 되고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멋진 주방 공간을 같이 보셨고요. 이 주방 공간 옆에는 이 집의 시그니처죠. 중정이 있어요. 제가 예쁜 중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조성을 보게 되시면 이렇게 현무암으로 되어 있고 그 옆에 자갈이 채워놨어요. 그리고 그 안쪽에는 화단이 조성되어 있고요. 그 밑에 이렇게 조명을 쏴서 예쁜 화단 공간을 보실 수가 있어요. 위에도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우리 집 어느 곳에서 이렇게 예쁜 중정을 보실 수가 있어서 너무 아름답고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콘센트 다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정등까지 잘 들어와 있어서 멋진 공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예쁜 중정 공간을 보셨고요. 그리고 보게 되시면 이런 계단 밑 공간에 짜투리 공간을 활용해서 이런 창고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성수용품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의 마스터룸 2층에 보실 텐데요. 침실, 드레스룸, 그리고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정말 호텔에 온 느낌이 가득 들어요. 보시면은 우리 침대월 쪽에도 템바보드로 해서 디자인이 좋고요. 그 위에 간접 조명이 또 되어 있고, 그리고 벽지도 보시면 약간 타일 느낌의 이런 특수한 실크 벽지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이 굉장히 멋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를 배치하고도 여유 공간이 있어서 가구 배치에 편리할 것 같고요. 위에도 에어컨 들어와 있고 직부등 들어와 있고요. 우리 아까 보셨던 예쁜 중정을 우리 침실에서 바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예쁜 좋아하는 꽃나무 심어두시면 아침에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또 미스트 유리를 사용해서 안쪽에서 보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드레스룸 굉장히 널찍하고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먼저 이렇게 오픈 시스템장을 다 설치해놨고, 반대편에는 이거 <laughs> 뭐지 이거? 생각이 안 난다. 여기 스타일러 넣으시라고 장도 딱 마련해 놨고요. 옆에는 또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해 놨어요. 그래서 우리 자주 입으시는 옷은 여기다 두시고 아끼시는 옷에는 이렇게 두셔가지고 우리 부부만의 옷 관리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화장대가 딱 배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샤워하시고 옷 입고 화장하는 동선을 다 섬세하게 배려하신 것 같아요. 안쪽에는 욕실도 정말 멋스럽게 꾸며져 있는데요. 먼저 앞에 카운터 세면대도 이렇게 일부도 이렇게 디자인하실 수도 있고 거울장이랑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아메리카 스탠다드 제품이에요. 여기 타일도 굉장히 좀 멋스럽게 사용했는데 포세린 타일 사용했고요. 위에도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어디 여행 온 느낌이 들죠.
그리고 여기 샤워할 수 있게 샤워시설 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또 이런 이동식 욕조가 멋스럽게 들어와 있고, 여기는 정말 섬세한 게 흰배 한복기가 2개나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비데 일체형 변기, 수건장 완벽하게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우리 1층의 마스터룸까지 살펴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 공간으로 이동할 건데요. 계단 쉬다 보시면 원목 계단으로 해서 따뜻한 느낌도 나고요. 그러면 올라갈게요. 이렇게 2층에 올라오시게 되면 이렇게 방이랑 멀티룸, 넓은 멋진 테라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2층은 총 15평을 사용을 합니다. 멀티룸 공간도 일반 우리 방이 손색 없을 만큼 공간이 굉장히 잘 나와 있어서 여기를 방으로 사용해도 무리 없을 것 같고요. 아니면 테라스로 연결되는 공간이니까 작업실의 공간 아니면은 뭐 이렇게 파티할 수 있는 공간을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도 에어컨이 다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PC창을 내어서 좀 더 개방감을 주었어요. 그리고 넓은 이런 전창을 사용을 했습니다. 나와보시면 정말 넓은 대형의 테라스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우측에 공간을 살펴보시면 공간도 이렇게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 그 안쪽에도 이렇게 화단 조성을 쭉 해놨어요. 보이지 않는 곳까지 섬세하게 신경을 써주셨고요. 안쪽에 부동수전이 있어서 약간의 화단 관리랑 이렇게 청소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강화유리 펜스로 전부 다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중정 공간이 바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 공간 보시게 되면 여기 이 공간은 이렇게 청명산 view를 보시면서 이 테라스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야외 가구 편안하게 다 두실 수도 있고요. 우리 자녀가 있으시다면 이렇게 더위를 식혀줄 수 있는 미니 풀장도 만들어주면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할 것 같습니다. 위에도 벽등도 나와 있고 콘센트 들어와 있어요. 다 석재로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 굉장히 수월해요. 그리고 여기도 화단 조성했기 때문에 약간 석재의 삭막한 걸 완화해 주는 것 같아요. 이 안쪽에는 전부 다 자갈로 마감했고 공간이 꽤 여유로운데 만약에 텃밭을 좀 필요하시다거나 작물 키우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갈을 걷어내고 넓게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잘 된 테라스도 보셨고요. 그 옆에 우리 방을 보실 건데요. 2층에 보시게 되면 방 사이즈가 잘 나와 있어요. 이렇게 싱글 침대 두시고 공간이 여유롭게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기 좋을 것 같고요. 이 안쪽에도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를 붙박이장 넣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여기다 하프장을 넣어서 공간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 공간 반대편 보게 되시면 <laughs> 이면창으로 되어 있고요. 개방감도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다 들어와 있어요.
다음은 우리 계단실 옆에 2층에 공용 화장실을 보실 건데요. 우리 보통 2층은 작게 나오면 이 욕실 공간이 답답한 경우가 많은데 여유롭게 잘 나와 있어요. 변기랑 세면대 보실 수 있고 환기창이 들어가 있어서 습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안쪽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로 된 샤워 시설이 되어 있는데 공간이 여유로워서 우리 샤워하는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안에도 흰필 넣어드린 거 보실 수 있고요. 수건장 있어요. 이렇게 2층 공간까지 다 보셨고요. 저희는 이 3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3층은 알파룸 공간이랑 루프탑 테라스 일부 있고요. 멋진 방이 하나 있는데요. 이 공간은 정말 정말 매력적이에요. 코너창이 나져 있는데 시원하게 이런 청명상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쁜 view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 이게 하늘도 보실 수 있어서 여기서 보는 이 전망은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위에 보시면은 이 지붕을 살려서 박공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이 더 특색이 있고요. 여기 포인트 조명이랑 위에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에어컨도 들어와 있고요. 지금처럼 작업 공간을 꾸며놓고 사용하시면은 이 바깥 view를 보면서 작업을 하시면 힐링도 되고 업무의 효율도 확 팍팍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간도 굉장히 여유로우니까 방으로 사용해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우리 반대편에 알파룸 같이 살펴볼게요. 여기 공간은 딱 알파룸 약간 사이즈인데 옷방으로 사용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우리 자녀분이 있으시다면 이 공간에 PC방, 게임방, 아니면 남자분들의 또 독방 필요하잖아요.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 옆에 약간의 루프탑 테라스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도 한 4, 5평 나오는 공간이어서 티테이블 놓고 이렇게 전망을 보시면서 여기 3층 공간, 루프탑 테라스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11억대에 공간 구성이 너무 잘 되어 있고요. 널찍널찍하고 예쁜 중정 공간이 있는 멋진 집을 보셨어요. 지금 11억대 이 집은 딱 하나 남아 있으니까 빠르게 전화 주세요. 조은하우스 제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